황보라님은 시험관 사 차 만에 좋은 소식이 찾아왔어요. 삼십 대 초중반이라면 시험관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지만 보라님같이 팔십삼 년생 사십 대의 경우에는 성공률이 확 줄어들기도 하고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영 점 일오이기 때문에 확률이 낮을 수밖에 없었음에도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제가 진료하고 있는 난임 여성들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난소기능 저하 문제를 동반하고 있으시고, 황보라님이 에이엠에이치 영 점 일오라고 하셨는데 에이엠에이치 영 점 영일 미만도 제 담당 환자분들 중에 많이 계십니다. 에이엠에이치 영 점 일 정도면 사십구 세 정도의 난소 나이라고 추정하는데 에이엠에이치 영 점 영일 미만은 난소기능이 심하게 낮기 때문에 출산이 불가능한 상태로 오십 세 이상의 난소 나이 또는 조기 폐경을 진단받은 여성들도 영 점 영일 미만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에이엠에이치 영 점 일과 에이엠에이치 영 점 영일 미만을 굳이 비교한다거나 이 차이를 임상에서 의미 있게 보지 않습니다. 황보라님처럼 에이엠에이치 영 점 일오여도 시험관 사 차 만에 성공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에이엠에이치 영 점 영일 미만에도 자연 임신에 성공하기도 하고 에이엠에이치 일 점대여도 이 년 넘게 시험관 아기를 하면서 임신 성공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이엠에이치 수치는 난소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참고 중에 하나이며 이것으로 임신이 된다 안 된다가 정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황보라님의 사례를 보면서 왜 나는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보라님보다 높은데 임신이 이렇게 안 될까? 또는 나는 수치가 저거보다 높으니까 금방 임신되겠지? 이렇게 속단하는 것도 금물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난소기능은 나이가 들면서 급격하게 떨어지기 쉽기 때문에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채취를 해놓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궁도 나이 들면 기능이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자궁도 나이 들면 기능이 약해지죠. 그러나 난소가 더 크게 작용하고 애초에 난자 채취가 잘 안 되거나 수정 분열이 안 돼서 배아 자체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임신의 기회조차 얻지 못하기 때문에 젊고 건강한 난소에서 난자를 확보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임상에서 봤을 때 단순히 생물학적 나이만 가지고 난자 채취수가 무조건 점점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얼마나 몸 관리를 하고 충분한 휴식과 컨디션 회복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무 준비 안 했던 작년, 재작년보다 난임 치료를 받고 나아진 몸 상태로 채취를 시도하는 현재가 더 많은 난자, 질 좋은 난자를 채취하는 케이스들도 많습니다.
황보라님이 영상 내용 중에 술을 정말 절실하게 드시고 싶어 하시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음주를 하면 간은 산화 스트레스를 겪게 돼서 정상적인 세포 활동이 저해되기 때문에 시험관 시술처럼 세포의 다양한 반응을 끌어내는 상황에서는 음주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임신을 계획하는 여성뿐 아니라 배우자인 남성들도 삼 개월 이상 금주하지 않으면 태아 알코올 증후군과 관련한 뇌기형과 안면기형이 발생하고 시험관아기 시술에 실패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술을 끊어도 이미 기존에 음주로 발생한 산화 스트레스가 한 달 넘게 몸에 잔존하면서 정자의 질을 떨어뜨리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저는 시험관아기를 하는 부부뿐 아니라 임신을 준비하는 부부에게도 금주를 당부드리고 있는데요. 건강하고 젊은 부부들이야 괜찮을 수도 있죠. 그러나 난임을 겪고 있는 분들은 좀 더 세세하게 몸을 파악하고 임신에 방해가 된다고 여겨지는 사항들은 철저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끈기 있게 열심히 난임 극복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결국 임신 성공이라는 좋은 소식을 끌어낸다고 생각합니다. 과배란 시에 호르몬제가 투입되어도 배란을 준비하는 난포의 수와 크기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난포 성장이 유독 더딘 경우에는 호르몬제가 투입되어도 내 몸에서 호르몬 수용 능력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건 호르몬제를 무조건 많이 늘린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적은 호르몬제로도 적재적소에 반응을 해서 최대한의 기능을 발휘해야 호르몬제 투여량도 줄일 수 있고 나중에 난소의 회복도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고차수의 시험관아기를 하고 계신 난임 여성분들은 이 부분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난포가 잘 안 나오고 안 커요. 더 강한 약 써주세요. 더 많은 약 써주세요. 이게 답이 아니라는 거죠. 난소기능 저하가 정말 극심해지면 오히려 호르몬제를 쓰지 않고 자연주기로 난자 채취를 시도하는 것 또한 난소의 기능이 너무 약해서 호르몬제를 썼을 때 오히려 난포 반응이 더 떨어지고, 그래서 미약하더라도 원래의 내 난소 능력으로 난자를 키워서 채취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이죠. 제가 하는 한방 난임 치료는 이렇게 본연의 나의 난소 기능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호르몬제를 투여했을 때 그 수용 능력을 올리는 거죠. 난소와 자궁 주변의 혈류를 강화하고 컨디션을 안정화하고 내 몸에 부족한 부분, 예를 들면 항상 자율신경 부조화가 있다던가 불면이 심하다든가 소화기계가 부실해서 영양소의 공급이 떨어진다든가 하는 개인의 몸 상태를 보완해서 생식 기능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유리움 난소기능 강화 치료는 이러한 원리로 진행되고 있고 실제로 임신 성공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황보라님의 경우 십 년 연애하고 결혼하신 걸로 알려져 있죠. 노력 끝에 아이가 생겨서 정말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난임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난임 환자분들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포기하지 않는 한 좋은 일이 반드시 생긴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의원에서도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좋은 결과를 다른 난임 여성분들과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치료 지원을 받고자 하는 생각이 있는 분들은 위 이메일이나 한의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난임 치료 지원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부분은 추후 커뮤니티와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으로 한 번 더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난임 전문 유리움 한의원에서는 무조건 난임 치료에 한약 먹어야 해, 침 맞아야 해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좋은 결과가 난 분들 중에서 한약과 침치료 그리고 심부온공 치료를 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난임 치료에 한방치료가 도움이 된다는 거지 무조건 아닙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지는 정확한 치료를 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